안녕하세요, 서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거실을 식물 카페처럼 꾸며놓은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많은 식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거실에서 식물을 키워도 잘 자라는지, 빛이 많이 들어오는 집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거실 식물 돌보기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식물이던 실외 식물이던 식물을 키우는데, 식물이 자라는데 중요한 것은 4가지입니다. 바로 빛, 물, 흙, 바람인데요. 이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죠. 이 4가지 요소를 식물에게 잘 맞춰주면 식물들은 잘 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 거실 정원에서 취약한 2가지 요소는 빛과 바람이에요. 물이나 흙은 빛이나 바람에 비하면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물주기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은 안 비밀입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실내 정원의 식물들에게 빛, 물, 흙, 바람을 어떻게 맞춰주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플랜테리어 카페처럼 거실 한쪽에 식물을 잔뜩 올려두고 키우고 있는데요. 저도 사실은 이렇게 거실에서 식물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전에 살던 집은 남향 베란다와 북향 베란다가 모두 있었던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땐 스킨답서스를 빼고는 모든 식물을 다 베란다에서 키웠어요. 거실에 식물을 두고 키우는 것은 식물에게 고문하는 일이 아닐까 생각했었습니다. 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에서 식물들은 정말 잘 자랐어요. 혹한의 추위가 올 때에만 베란다 창을 닫아 놓았으니까 거의 1년 내내 창문도 열고 지냈습니다. 식물들에게는 통풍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그런 제가 그 식물들을 다 데리고 작년 10월 베란다 확장형 아파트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벌써 9개월이 지났네요. 정말 그때는 절망적이었지만 걸이대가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솔직히 저는 거실에서는 식물들이 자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중요한 통풍도 안 되고 이사 온 저희 집이 대로변이라 문을 열어두면 너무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문을 잘 열어두지를 못해요. 그리고 햇볕도 거의 들지 않고 해줄 수 있는 게 물 주는 것뿐이라면서 우울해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작년 11월에 아이를 낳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 달 동안 집을 비우게 되었어요. 물도 잘 못 주는 시갈못 남편에게 식물들을 맡겨놓고 살아남는 식물만 데리고 간다 이러면서 아기를 낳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돌아와 보니 죽은 식물 하나 없이 너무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심지어 따뜻한 겨울철 실내에서는 관엽식물들이 폭풍 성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가을에 거의 모든 화분을 새 흙으로 분갈이 해준 상태였답니다. 바깥 날씨가 너무 춥고 신생아가 있어서 집안의 환기를 그렇게 자주 해줄 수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식물들은 정말 아랑곳하지 않고 잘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아, 관엽식물은 통풍이 필요하지 않은 거였나? 그런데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집안에서 식물을 키우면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고 잎을 떨구다가 결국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떤 점이 저희 집 거실 식물들을 살렸는지 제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빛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저는 빛을 식물 등으로 대신해주고 있어요. 저희 집이 정남향집이라 여름에는 거의 해가 들지 않아요. 그리고 겨울에 해가 거실 깊숙이 든다고 해도 자외선 코팅이 된 샤시를 통과한 빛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폰 커튼과 포인트 커튼이 있기도 하고요. 이것이 지금 저희 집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어나자마자 식물 등을 켜줍니다. 그리고 이 식물 등은 잠자러 들어갈 때까지 켜둡니다. 그래서 하루에 14시간 정도는 켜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케아 선반에 달린 식물 등은 24시간 켜두고요. 이 정도로 식물 등을 켜두면 식물들이 잘 자랍니다. 안스리움도 계속 이렇게 꽃대를 보여주고요. 마다가스카르 자스민도 새 잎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빛은 그러니까 식물 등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물주기입니다. 물은 겉흙이 말랐을 때 흠뻑 줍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물을 줄 때 식물을 모두 화장실로 가지고 들어가서 이파리 샤워를 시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제가 환기를 시키지 않고도 병충해 없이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게 하는 요인이 아닌가 생각해요. 샤워기에서 가장 약한 물줄기를 만든 다음 잎의 앞뒷면을 골고루 물 샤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흙에 물을 줍니다. 이파리 샤워를 시키다가 물이 흙으로 들어간 정도를 생각해서 화분에 물을 줘요. 물이 화분 아래 구멍으로 흘러나올 때까지 주는데요. 계속 주지 않고 한번 화분 높이까지 준 다음 다른 화분들의 물을 다 주고 다 돌고 와서 한 번 더 봅니다. 물을 주다 보면 각 화분에 들어가는 물의 양을 가늠하는 경지에 이르게 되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물을 흠뻑 준다고 해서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또 과습이 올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화분 그 선까지만 물을 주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흙인데요. 흙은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1년에 분갈이를 1회 이상은 해주는 것 같아요. 좀 자주 해주죠. 분갈이를 적시 해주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흙의 상태나 식물의 상태를 보고 해주는데요. 오늘은 알로카시아 화분을 분갈이 해주면서 아주 간단하게 분갈이에 대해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볼게요. 저는 흙을 살 때 제조일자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흙이 오래되면 아무래도 보송한 느낌이 사라지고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번에 구입한 상토는 천하통일이라는 상토고요. 6월 말에 만들어진 상토입니다. 오늘이 7월 8일이니까 엄청 따끈하죠. 이런 흙을 구하려면 50리터 대용량으로 구매해야 해요. 엄청 큽니다. 소분된 것을 사게 되면 제조일자를 알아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50리터 대용량으로 구매를 하고요. 여기에 훈탄과 산야초, 펄라이트를 조금 더 섞어줍니다. 이제 알로카시아를 옮겨 심어 볼게요. 저는 분갈이 전에 흙을 말리는 편이에요. 그래야 혹시 뿌리가 손상되었을 때도 몸살이 덜하답니다. 이미 뿌리가 화분을 탈출하고 있죠. <laughs> 알로카시아나 몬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뿌리를 잘라줘도 워낙 생명력이 강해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뿌리가 탈출해도 조금 더 두고 버티는 저입니다. <laughs> 그 아이들의 요구를 매번 다 들어줄 수가 없어요. 너무 빨리 자라거든요. 그리고 화분은 슬립분이나 토분을 사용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요즘은 토분보다는 슬립분을 더 선호합니다. 슬립분의 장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슬립분은 화분 옆에 구멍이 나 있는데 뿌리가 뱅뱅 돌면서 자라는 서클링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식물이 정말 잘 자랍니다. 그리고 가벼워서 좋아요. 또 세 번째로 좋은 점은 깔망이나 배수층을 만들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슬립분에 그 마사토나 난석을 깔아두는 배수층을 만들면 흙이 더 많이 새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슬립분에는 그냥 바로 흙을 넣습니다. 처음에 물을 줄 때에만 흙이 새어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흙이 떨어지지 않아요. 깔망이 없으니 식물을 분갈이 해줄 때에도 깔망을 뿌리가 삼키고 있는 일이 없어서 좋고요. 이렇게 식물을 옮겨 심고 저는 물을 바로 줍니다. 마지막으로 환기예요.
환기는 식물을 키우는데 정말 중요한데요. 환기가 되지 않으면 식물들이 병충해를 입기 쉬워요. 바람이 이파리 구석구석을 지나가며 좋지 않은 균이나 벌레가 꼬이는 것을 막아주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식물들은 환기가 되지 않으면 정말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집에 이사 온 후로 몸소 알게 된 사실은 관엽식물과 같은 경우에 완전히 밀폐된 공간이 아니라면 환기가 조금 덜 되는 것은 어느 정도 견딘다는 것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 되어서야 거실 창을 열고 15분에서 20분씩 환기를 시키기 시작했고요. 하루에 3차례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1월부터 6월까지는 거실 창문을 의도적으로 열어놓고 환기를 시켜준 적이 거의 없어요. 아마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세탁실로 가는 문이나 현관문이 열리면서 환기는 어느 정도 되었겠지만요. 지금은 서큘레이터를 하루에 한 2차례, 총 합쳐서 약 1시간 정도 타이머를 맞춰두고 돌리고 있어요. 이렇게만 해주어도 식물들이 아주 잘 자라요. 제 생각엔 앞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매번 물을 줄 때 물 샤워를 시키면서 잎이나 줄기를 씻어주는 것이 환기의 부족함을 보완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을 어떻게 틀고 생활하는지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저는 간접풍으로 이렇게 틀어두고 있는데요. 이것도 사실 하루 종일 틀어주지는 않고 하루에 정말 더울 때에만 합쳐서 한 3시간 정도 돌리는 것 같아요. 간접풍이라도 바로 앞에 식물들에게 바람이 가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24도 정도로 설정해 놓고 틀어서 그런지 그렇게 춥지 않은 정도이고 또 바람의 세기도 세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약 더 낮은 온도로 세게 틀어두고 싶으시다면 에어컨 바람이 직접 가는 곳에는 식물을 두지 않는 편이 좋겠죠. 분무를 자주 해주는지 여쭤보는 분도 계셨는데 저는 분무를 그렇게 자주 해주지는 않아요. 잎을 닦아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거실 식물 분무기로 미스트 분무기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미세하게 물을 분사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흙 위에 떨어진 이파리나 꽃잎, 줄기 같은 것은 보일 때마다 걷어줍니다. 야외에서 크는 식물들과는 다르게 실내 화분의 경우에는 죽은 이파리가 흙 위에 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벌레도 꼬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과일 껍질이나 계란 껍질, 커피 찌꺼기 같은 것들을 화분 위에 얹어두지 않습니다.
영양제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멀티코트 영양제를 6개월에 한 번씩 올려두는 것으로 저는 하고 있고요. 아니면 지렁이 분변토를 흙 위에 올려두는 방법으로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거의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정말 시간이 없을 때 그렇게 해주고요. 저는 영양 보충을 하기 전에 분갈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상토에 이미 포함되어 있는 비료 성분으로 식물들이 알아서 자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사 왔을 때 처음엔 거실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잘 커서 신기한 요즘입니다. 오히려 베란다 세탁실에서 크는 아이들보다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정말 곁에 두고 관찰하며 아이들의 상태를 자주 파악해 줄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농작물은 농부의 발소리를 듣고 큰다는데 거실 정원 식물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거실 식물들에게 꼭 이파리 샤워 시켜주시고요. 아직 식물 등이 없으시다면 구매를 권합니다. 식물 등은 실내 가드닝의 필수품입니다. 식물 등이 있으면 식물이 정말 잘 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은 분갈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볼까 해요. 분갈이가 진짜 정말 매우 중요하거든요. 언제 분갈이 해줘야 되는지 식물이나 흙의 상태를 보고 파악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희 집에 분갈이할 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그 아이들을 예시로 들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장마철인 지금 분갈이 해도 되냐고요? 네, 1년 내내 상관이 없어요. 사실 분갈이는 날씨를 따라 하기보다는 식물의 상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